더봉코리아 대표 송태선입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일반 유통을 오래 했고 장어식당을 오래 경영을 하면서 많은 노하우가 생겨서 같이 공유하고자 해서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몰라가지고 가격 폭등된 것 같아서 생각을 못해서 애로점이 많았는데 그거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지금은 물류 시스템을 완벽히 갖추고 다 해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더봉에서는 가격을 업체에 일괄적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하기에 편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가격 폭등으로 인해서 못하는 어떤 경우가 이 장어는 특성상 자연산이기 때문에 많이 있어요. 이거를 저희 더봉에서 완벽하게 해결했기 때문에 업소에서는 부담 없이 무한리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하면 6억에서 8억 그 정도 매출은 된다고. 순수 마진이 월 1000에서 1500 정도를 업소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신규 업체보다도 업종 변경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분들께 기존 하는 걸 이용하면서 하게끔 그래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80평 기준에 보통 한 2, 3천? 그 정도면 창업할 수 있습니다. 가맹비는 지금 없고 교육비는 저희들이 본사에서 와서 교육을 다 시켜야 되고 또 주방장 없이 할 수 있는 시스템화를 교육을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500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거는 자연산이기 때문에 많이 해줄 수는 없고 전국적으로 한 50개 정도만 앞으로 한 30개에서 35개 정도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품목 자체가 여름에 굉장히 수요가 많은 품목이 돼가지고 굉장히 수급 과정이 어려운 관계로 많이 해줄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제 역량이 한 50개 정도로 보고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무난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장어 수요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지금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수요가 계속 늘고 있어요. 앞으로 장점이 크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일단 부지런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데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또 자기가 하고자 하는 품목을 사랑해야 돼요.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성취감도 있어야 하고 하니까 같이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 분을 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창 통영장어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진희입니다. 장어를 한 지는 한 4년 됐습니다. 장어를 좋아해서 부산을 자주 갔었거든요. 장어가 굉장히 신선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그래서 이제 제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장어 잡는 법을 모르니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3일 동안 열심히 배워서 장어 잡는 법을 신랑이 너무 잘 배워가지고 금방 배우게 됐어요. 지금 대구에 이제 저희가 접하고 있는 음식들은 다 장어가 다 이게 민물 장어거든요. 이렇게 바다 장어가 잘 없어요. 자연산으로 바다 장어 잘 없기 때문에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너무 신선한 장어를 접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더 이게 소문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매출이 점점 더 괜찮아집니다. 월 매출은 7천 이상, 순이익은 1,500 이상. 저희는 본사에서 계절과 상관없이 동결한 가격으로 장어를 받을 수 있어서 일반 시중 가격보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고객에게 무한 리필을 제공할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은 저희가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서 이제 1호점, 2호점, 3호점 이제 체인을 더 이제 넓히는 게 저희 이제 꿈입니다. 초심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앞으로 전망은 진짜 보일 이게 사업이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숯불장어가 무한리필? 더봉 통영장어. 가맹비가 없는 소자본 창업이라 창업도 자연산 통영장어 무한리필이라 매출도
더봉! 더봉! 더봉장으로 봉 잡으세요.
1522-6891 더봉 통영장어.